냥아. 이 안에 있네. 냥아 어딨어? 이 안에 있어. 음, 딱 위치가 주차장 여기 옆에 저 펜이야. 어차피 살았으면 좋겠어. 거기 없어요? 거기 맞는데? 저 밑에를 막아야 돼.
어, 저기 있다.
아, 저기 있다. 어떡해.
네, 너무 나오는데
고양이야. 못 못했네.
어, 나 진짜 나도 정신 없어.
어, 우리에겐 아름다운 할부가 있어.
병원에 들어가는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환풍기 사이로 떨어져 있는데.
아, 삼, 사일째 안 오고.
어머, 귀여워.
알았어, 알았어.
네.
그럼 제가 엑스레이만 찍고 말씀드릴게요.
아, 저 목소리로 살려달라고 그렇게 밤마다 울음소리 지나가네.
잠시만요. 아, 아니야, 물지 마. 어, 알았어, 알았어. 괜찮아. 어, 어, 그래.
아, 예뻐.
어, 미안해. 지금 아직 어려서 장기나 지방이 거의 없어가지고 이런 거 다 하얀 거 보이시죠? 이런 거 아마 돌이나 모래 같은 거 먹었을 거고, 일단 지금 거의 장기가 구분이 안 돼요. 뭐 간이든 비장 이런 게 어, 어린애들은 이럴 수 있고 뭐 복수가 차도 이럴 수 있는데 이건 지금 어리기 때문에 그런다고 좀 판단도 들고, 또 그런 건 없고 저 튀어나갔잖아요. 그 자체가 팔다리가 부러진 건 아니에요.
이게 아니에요.
네.
아, 아까 뭐 지하에서도 벽 타고 있었어.
예, 그래서 일단 폐도 그렇고 일단 뭐 현재 제가 엑스레이에서 알 수 있는 정보상에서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
음. 들어갔어요?